저래. 너 자다 왔냐?
아이.
공만치킨 진짜 맛있는데. 그래? 점심 공만치킨? 아, 점심 짬뽕 먹기로 했지?
마지막 수업을 가는 비장한 그들의 걸음. 내가 더 잘. 아, 아, 오늘부터 여름 데뷔용 운동으로 다시 구성을 바꿀 거야. 스커트를 빼고 어깨랑 팔을 넣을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모자 멋있습니다.
어, 모자 진짜.
선생님들 시작해볼까요?
네.
네.
일단 오늘 가볍게 스텝 및 isolation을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누르면서 갑니다. 움직일 때 bounce 및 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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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를 계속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게끔 계속 최대한 해주세요. 선생님 혹시 고개 고개까지 가면 조금 더 느낌이 다른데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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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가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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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신가요? 갑시다. 음악 듣고 가볼게요. 십 정면 고. 이 뒤에 있는 대각선을 힐로 탁 때린다. 탁. 이게 에잇인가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에잇, 십, 칠, 에잇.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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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Slow. 오, 십, 칠, 에잇. 오케이, 바로 갈게요. 마디, 마디, 주먹, 손, 팔꿈치, 어깨, 어깨. 오케이. 자, 선생님들 이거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할 거예요. 일 단계 끊어서 칠, 팔, 일 and 이, 삼 and 포, 오 and 육, 칠, 팔, 오, 십, 칠, 팔. 약간 조금 사람들이 놀리는 맛이 있어요. 뽀로로 하겠지 했는데 그냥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면 네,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십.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들. 선생님들 오늘도 연습하시나요?
오늘은 다른 장소로 이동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마지막 춤 수업을 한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볼까요?
아.
개 멋없어 보여. 그냥 내가 해서 그런 것 같아.
자, 저도 소감 어떠세요?
연습을 좀 많이 하면 괜찮은 그림이 나오게 춤을 출 수 있겠구나.
아,
근데 연습이 조금이 아니라 진짜 많이 해야겠구나. 팝을 잘하고 싶다.
스텝이 진짜 어려워 생각보다. 그 막 다른 거 막 두세 개 섞어서 하려고 그러면은 한 반년은 배워야 그래도 음악 나오면은 조금 그럴듯하게 흔들기 할 수 있지 않을까.
흔들기라도 하겠다.
그래서 한 달이 아쉬운 마음이 살짝 들었는데 또 다음 도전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